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줄래? 야, 우리가 오늘 초면이야. 우리 카톡만 주고 봤어.
<laughs>
아니, 어떻게, 뭐, 누나는?
큰 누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잘 지내. 누나 왜 같이 안 오셨어?
큰 누나요? 큰 누나 너무 바빠가지고. 예.
<laughs> 누나도 요즘 힙합 방송 같은 거 많이 나오시더라고.
<laughs> 아, 진짜요? 저 큰 누나 나오는 방송을 본 적이 많이 없어요.
아무튼간 이번 싱글 위라는 노래가 나왔어.
맞습니다. 예.
위로 올라가겠다 이 얘기잖아.
맞습니다. 예.
거기에 이제 담겨있는 가사라든지 어떤 무드가 보면은 조금 고통의 시기에 있는 것 같아. 험난한 시기에.
좀 뭔가 그 활동했을 때보다 이슈나 좋아해 주시는 온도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죽어 있는 상태고 되고 싶던 그 모습에서 좀 멀어지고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었던 때죠.
근데 그런 것들을 풀어내기에 힙합이라는 장르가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네.
그러면은 우리 위 나왔잖아. 우리 천둥 씨의 위를 한번 들어볼까?
네.
들어볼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딱 멋있잖아. 위. 딱 썬더. 한번 들어보자, 얘들아.
GC made another one.
외국 프로듀서네.
네. 비트를 이제 사서, 네.
올라갈 거야 저기 위 검은 검은 비행기 목표는 위 다시 올라갈 거야 저기 위.
야, 아, 노래 좋다. 진짜로.
아니지 내 얼굴이 오히려 나의 족쇄 뭐라는 색안경이 나를 가려 매번
이 가사 참 얼굴이 내 족쇄.
매일 고뇌 해봤자 내 속에는 항상 제 누구 동생.
누나는 노래 듣고 뭐라고 하셨어?
근데 가족들은 사실 별 얘기를 잘 안 해요. <laughs>
<laughs> 나랑 똑같네.
네.
<laughs>
전혀 음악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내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리고 쇼미 1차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정말 랩 잘하고 이게 딱 한 끗 차이인데 흑인 느낌이 남과 동시에 아이돌 느낌이 조금 나.
네. 아, 진짜요? 아.
요거만 깨시면 먹는 거거든.
네.
혹시 알아? 아이돌의 쪼라는 어떤 그런 느낌의 rapping.
근데 원래는 잘 몰랐는데 이번에 이제 쇼미를 기점으로 조금씩 이제 제 랩을 객관적으로 이제 듣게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씩 들리더라고요.
조금만 더 각 안 잡고 하면 좋지 않을까. 로하게 발음도 흘려주면서 그러면 좋지 않을까 나는 생각을 해봤어.
네. 네.
이 트랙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목소리가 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서 영어를 하면 흑인이야.
아, 진짜요? <laughs>
이제 거기서 아이돌의 쪼가 살짝 살짝 나오니까 약간
네. 이게 오래 한 게 잘 지워지지가 않나 봐요. <laughs> 네.
얇은 발음 있잖아. 해자우 뭐 이런 거, 요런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없어지면은 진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감히 이렇게 너한테 할 수는 없는 얘기인데 난 또 하고 싶은 말은 좀 하는 스타일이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이런 걸 들어야 좀 느는 것 같아요, 확실히.
<laughs> 나 이번 노래 너무 잘 들었고 멜로디 topline도 너무 좋고 무드도 좋고 다 좋은데 그 rapping에 있어서 힙합 느낌 졸라 날 것 같은데 한 끗 차이로 약간 아이돌의 그 견고함을 벗지 못한 모습?
네, 맞아요.
그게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어.
세월을 이기려면 세월이 답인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리고 가사가 일단 너무 멋있는 게 얼굴이 나의 족쇄라는 것도 그렇고 마지막 마디에서 누나가 내 적이라니까 뭐 옛날에 엠블랙 팬이었지만 식구 중에 나보다 조금 더 유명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로 작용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저는 성격이 사실 큰 누나가 더 잘 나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제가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목마름이 좀 있는 거죠.
어.
네.
아, 그거에 대한 목마름.
네.
그럼 앞으로 만드는 음악에 관해서는 어떤 무드야?
원래는 이제 페인이 중점이었는데 좀
음. 아, 페인이란 장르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줘.
그 페인이란 장르가 외국으로 보면은 폴로지나 로드웨이브, 뭐 영 보이, 자기의 그 힘든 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는,
한국으로 치면 호미들인가? 처음에?
아, 네네, 호미들 사이렌 같은 느낌의 이제 장르인데 위도 이제 페인 장르의 곡이고요.
옛날? 아, 어, 그지? 그런 장르의 곡이지.
네,
마이너하면서도 아름답잖아.
네, 맞습니다. 챔프님이랑 같이 작업하셨다던데 언제 나오나요? 피처링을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작업을 해가지고 이제 몇 개를 이제 보내드리고 또 공유하고 했는데 제가 아직 준비가 좀 덜 됐다고 해야 되나? 계속 작업하다 보면은 그 약간 버리고 싶어지는 verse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제 verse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귀하게 또 받아야 되는데 안 좋은 곡에 받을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곡을 조금 작업하고 있고.
천둥은 지금 계속해서 되게 고민하고 준비하는 중이야. 음악 들려주는 거 보니까 야, 제대로 하시더만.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진짜 좀 놀란 게 나한테 보내준 노래들이 대충 하는 랩 같지는 않더라고.
네.
거기서 나는 뻑갔거든.
아, 진짜요?
어.
다행이네요, 진짜.
되게 많이 연구하는 것 같더라.
저는 가끔은 연구만 해서 문제긴 한데 좀 연구충입니다.
음.
예.
아니, 내가 사실은 우리 천둥 씨한테 기대가 없었다? 사실은 기대가 없었는데 음악을 듣고 어이 제대로 하네?
네.
아, 진짜로 카톡으로 왔는데 어이 제대로 하네? 아, 나는 힙합만 10년 했어.
<laughs> 아, 그렇죠. 네.
어. 오케이, 오늘 진짜 귀한 분 모신 거야. 진짜 귀한 분 모신 거야. 그래서 너무 고맙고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우리 잘해보자고.
불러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한번 기회 줄 거야, 어떡할 거야? 어?